정치나 종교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이런 이야기는 예의범절에 속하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흔하게 듣는 이야기죠. 노 키드 존이나 노 시니어 존처럼 금기의 느낌을 줍니다. 눈만 뜨면 하루 종일 보는 것이 정치 뉴스인데 사람들 사이에 이런 이야기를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장소나 상황이 따로 있다는 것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좀 이상합니다. 사실 명절에 친척들이 모였을 때도 정치 이야기하다가 싸움이 나는 일이 없지 않죠. 다른 모든 일들도 싸움이 날만하면 나는 일이라서 특별할 것도 없어 보입니다. 정치나 종교는 다른 논쟁적인 사안들과 다를까요? 아닙니다. 같은 정당을 지지하는 사람이나 같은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만나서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야기를 꺼내지 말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른 정치적 입장이나 다른 종교, 신앙을 가지고 있을 경우 이런 이야기를 꺼내면 예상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말을 먼저 들을 정도면 그 자리가 어느 정도 서로 눈치를 봐야 하는 자리라는 의미죠. 그 이야기를 꺼낼 만한 용기를 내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정치와 종교는 다른 사안들보다 양보나 양해가 힘든 것일까요? 정치나 종교는 신념의 영역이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취미나 다른 사람의 취향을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아닌 겁니다. 내가 야구를 좋아하는데 다른 사람은 축구를 좋아한다고 화를 낼 필요는 없지만 신념은 좀 다르죠. 신념은 내가 가진 여러 견해 중에서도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지침입니다. 때로 그것은 세상을 어떻게 바꾸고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하면 내가 믿는 것과 같은 것을 믿도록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실천의 문제로 등극합니다. 때로는 목숨을 거는 실천이기도 합니다. 유발 하라리는 사람들이 전혀 사실로 입증될 수 없는 것을 믿고 이야기하고 공유하며 그것으로 뭔가를 조직해 그 질서 하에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인간과 동물을 구분지었다고 말합니다.
이른바 인지혁명, 보이지도 않고 증명할 수도 없는 것을 믿고 따르는 인간의 능력을 유발 하라리는 상상의 질서라고 명합니다. 생각에 불과하지만 그것이 인간 사회를 지배하게 됩니다. 정치와 종교의 영역에서 인간은 자기 신념에 따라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는 일마저 가능하게 됩니다. 사실상 인간은 서로 싸우고 죽이는데 이 신념의 힘을 활용해 왔습니다. 아닙니다. 잘못 말했군요. 인간이 이 신념의 힘을 활용해 온 것이 아니라 이 신념의 힘에 휘둘려 왔습니다. 자신이 믿는 이 생각에 따라 행동하는 인간과 프로그래밍된 기계는 어떻게 다를까요? 그러고 보니 친구나 친척끼리 만나서 정치 이야기, 종교 이야기 하다가 싸움이 나고 선후배 안 가리고 높낮이 무시한 채 거품을 물고 소리를 지르면서 상대를 공격하는 모습은 말입니다. 이건 간지러운 장난에 불과하군요. 인간은 자신들의 역사를 통해 신념이 다른 인간 그룹들을 몰살해왔습니다. 그 신념의 내용이 다른 것일 뿐 그 외형은 역사 이래 바뀐 적이 없습니다. 나치의 홀로코스트를 보면서 치밀어 오르는 역겨움을 느끼는 많은 서유럽 사람들은 자신들의 노예 무역에 대해서는 애써 눈을 감습니다. 우리 조상이 저지른 끔찍한 일이었다고 말하죠. 자기들끼리 치고받은 끔찍한 살육전인 세계대전은 깊이 반성하지만 그런 일이 자기들 때문에 다른 지역 다른 나라에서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별 느낌이 없습니다. 우리는 전쟁을 반대한다고 말하죠. 이런 사례를 더 나열해야 할까요? 게토와 아파르트헤이트, 홀로코스트와 제노사이드는 사실상 유발 하라리가 지적한 인간의 특성, 즉 상상의 질서가 만들어낸 그 판왕의 하나일 뿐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어쩌다 일어나는 끔찍한 살해 소식만 외면하면 평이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것은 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내가 누가 싫다고 그 사람을 죽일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다가 나와 정치적 신념, 성향이 다른 사람이 역겨운 짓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나도 몰래 욕이 튀어나옵니다. 아마 한국의 1950년, 1994년 르완다 내전에 당신이 있다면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자리에 있거나 누군가를 처분할 수 있는 권력이 있는 자리에 있다면 과연 당신은 그 사람을 죽일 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모든 추한 것들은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단지 꾸며져 있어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아무도 예외가 없습니다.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 그저 가면을 뒤집어 쓴 에고일 뿐입니다. 정상적인 모습은 거짓입니다. 그것은 표면에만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즉각 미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내 생각을 모독한다는 이유만으로 나의 정상적인 모습은 즉각 사라집니다. 악마를 본 적이 없다면 에고를 봐야 합니다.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이 미친 질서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프로그램 기반 사육기기의 운명이라는 인류의 감옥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